아그니의 일상 입양일기 새로운 성. 여보, 내가 보여줄 게 있어요.
뭐예요?
아주 보면 놀랄 거예요.
뭘까요? 너무 궁금해요.
내가 이번에 레모네이드를 많이 팔면서 돈을 많이 벌었어. 그래서 시크릿을 그리고 우리 가족을 즐겁게 해줄 선물을 준비했지.
와, 궁금해요. 지금 보여주세요.
그래, 날 따라와. 시크릿에게 보여줄 걸 생각하니까 가슴이 두근거린다. 얼마나 좋아할까? 여기야, 여기. 여기가 우리 집이야.
네? 이렇게 큰 집이 우리 집이라고요? 진짜요?
그래, 여기가 아그아그 아그니 집이야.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는 집이라고. 애들이랑 같이 들어가 보자.
아빠.
얘들아, 우리 집으로 들어가자. 가자. 여보, 애들은 이미 여기 집을 한번 구경해봤으니까 당신만 둘러보면 될 것 같아요.
와, 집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을 한번 같이 돌아다녀보자.
네.
여기는 부엌이고 엄마가 제일 좋아하겠지?
와, 부엌이 너무 좋아요. 이전 집에는 부엌이 없었는데.
여기는 추울 때 난로를 피울 수 있어요. 장작을 뗄 수 있어. 이렇게 켰다가 껐다가. 2층을 가보자. 2층에는 이렇게 창고들이 있어. 필요 없는 물품은 여기다가 보관하면 돼.
아빠, 이 보물상자 내 거 할래.
우리 자율이가 여기 수레 위를 좋아하는가 보네.
여기 보물상자는 상성이한테 주고 여기 수레방은 자율이가 놀게 해요.
알겠어, 여보. 다음 층도 알려줄게.
와, 진짜 층이 많네요.
저는 여기가 좋아요.
그래? 그러면 여기는 유아방으로 하니까 내가 유하 이름을 써줘야 되겠다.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 유하라고 바꿔줄게. 여기는 이제 유아방이야.
우와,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자는 침대야. 어때요?
아, 좋아요.
자유라, 그거 내 거야. 저리 비켜.
얘들아, 친하게 지내야지. 상성이는 자율이한테 양보도 해야지.
알았어요.
우리 도넛 먹어요.
그럴까? 새로운 집에도 왔으니까 우리 배도 고픈데 도넛 해먹자. 자, 도넛 가게에 자, 도넛을 설치했어. 얘들아, 바닥에 있는 도넛을 집어먹자.
예.
네.
맛있는 도넛을 먹자. 얌얌얌 얌얌얌. 유아야, 도넛 위에서 춤추면 안 돼. 내려와.
네.
우리 혹시 더 필요하거나 추가할 거 없을까?
유아방에 침대랑 전등, 식탁 등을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알겠어. 지금 한번 바꿔볼게. 우선은 고급 아기 침대로 바꾸고, 화장실에는 뭐가 있으면 좋겠어?
욕조요.
욕조는 화장실이 조금 좁아서 무리이지 않을까?
그래도 필요할 것 같아요.
바닥도 바꿔야 되겠다. 바닥은 먼저 화장실 바닥을 하고, 그리고 공간이 좀 좁지만 그래도 시크릿이 원하니까 저가 욕조를 써야 되겠다.
아니, 잠깐. 변기에다가 욕조를 설치하면 어떡해요.
어? 그렇지. 볼일 보면서 씻는 건 좀 무리지?
당장 빼요. 다른 곳에 설치해요.
허, 아, 알겠어. 자율이 방에다가 놔둬야 되겠다. 자율아, 이제 거기서 씻으면 돼. 좋지? 대답이 없는 걸 보니 딱히 좋아하진 않는 것 같다.
우리 식탁도 놔야죠.
맞아, 식탁. 역시 새로운 집에 적응하는 게 쉽지가 않구나.
식탁을 한번 찾아볼까? 좋아. 식탁을 여기 놔두고. 자, 식탁 이걸로 샀는데 의자는 돈이 없어서 못 샀어요. 식탁이라도 마음에 드나요?
네, 마음에 들어요. 의자는 천천히 돈 모아가면서 사요.
약간 화가 난 것 같은데 내 착각이겠지? 자율아, 식탁 위에서 춤추면 안 돼. 얼른 내려와. 역시 애들은 새 집을 좋아해. 새 집을 얻어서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단체로 춤을 추었다. 앞으로 더 행복하게 지내야 되겠다.